양띠 선생님들 환영합니다. 요즘 물가가 계속 오르면서 생활이 쉽지 않으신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양띠분들의 금전운을 증진시킬 수 있는 가을 풍수 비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속 내용을 꼭 실천하시어 좋은 기운 받아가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소원도 하나씩 남겨주시면 매일 확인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양띠는 동양 명리학에서 부드러움과 따뜻함, 인내심을 상징하는 띠로 차분하면서도 조화를 중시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은 집단 속에서 평화로운 분위기를 추구하는 동물로 양띠 사람들은 대체로 온화하고 사려 깊으며 타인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러한 특성은 재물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양띠는 재물적 성취를 차분하고 꾸준하게 이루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양띠는 안정적인 환경에서 자신만의 리듬을 유지할 때 더 큰 재물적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가을은 양띠가 내면의 평온을 유지하며 재물운을 상승시키기에 이상적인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집안의 풍수적 요소를 잘 활용하여 운을 관리하면 양띠는 안정적이면서도 강한 재물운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양띠는 부드럽고 사려 깊은 성향을 지녔지만 자신의 내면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재물운 상승의 핵심입니다. 가을철에는 에너지를 정리하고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명리학적으로 양띠는 토의 기운과 깊은 연관이 있으며 토는 안정과 균형을 상징합니다. 이때 토의 기운이 균형을 잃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며 가을은 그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조율할 수 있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특히 양띠는 집안의 풍수적 배치와 관리에 신경 써야 하며 집안의 조화로운 분위기를 통해 재물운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양띠에게 있어 집안의 에너지 흐름을 평온하게 유지하는 것은 재물운을 유지하고 상승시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양띠는 부드러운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집안의 기운이 조화롭고 안정적일 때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가을철에는 특히 거실과 침실을 잘 정리해야 합니다. 거실은 가족 간의 에너지가 모이는 공간이므로 이곳의 기운이 깨끗하고 평온하게 흐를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띠는 섬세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 거실의 부드러운 색상의 소품이나 차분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는 요소들을 배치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침실은 양띠가 하루의 피로를 풀고 내면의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중요한 공간으로 이곳이 잘 정돈되고 안락한 느낌을 줄 때 양띠는 더 큰 안정감을 느끼며 재물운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양띠는 거울 관리를 통해 집안의 에너지를 증폭시키고 재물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거울은 풍수적으로 집안의 기운을 반사하고 증폭시키는 중요한 물건으로 특히 현관과 거실, 화장실에 있는 거울을 주기적으로 닦아 맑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깨끗한 거울은 집안의 긍정적인 기운을 증폭시켜 재물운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화장실의 거울은 금전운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므로 항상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양띠는 거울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자주 점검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거울을 잘 관리하는 것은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양띠는 차분하고 조화로운 성향을 가지고 있어 발매트와 같은 작은 디테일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발매트는 집안의 기운을 정화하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에너지를 부드럽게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가을철에는 특히 현관과 화장실 앞에 발매트를 두고 이를 자주 세탁하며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매트가 더러워지면 기운이 막힐 수 있으므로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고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양띠는 세심한 관리에 높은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부분까지 철저히 관리함으로써 재물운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띠는 책을 가까이 두는 것이 재물운과 지혜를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을은 독서의 계절로 알려져 있으며 책은 풍수적으로 양기를 불러오는 중요한 물건입니다. 양띠는 학문이나 지식에 대한 열망이 강하고 지적인 활동을 통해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을 좋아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거실이나 자주 머무는 공간에 책을 두고 독서하는 습관을 들이면 자연스럽게 재물운이 상승하게 됩니다. 특히 재정관리나 자기개발에 관한 책을 읽으면 그 지혜가 실질적인 재물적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양띠는 자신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지식을 쌓으며 그 지혜를 바탕으로 재물운을 차분히 쌓아갈 수 있습니다. 양띠는 침실의 색상과 인테리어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침실은 양띠가 편안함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하며 이를 통해 재물운이 더욱 상승할 수 있습니다. 가을철에는 침실에 퍼플색 소품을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퍼플색은 번영과 부유를 상징하며 양띠의 차분하고 안정적인 성향과 잘 어울리는 색상입니다. 작은 소품이라도 퍼플색을 활용하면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침실에서 편안함을 느낄 때 양띠는 내면의 에너지가 안정되며 이는 재물적 성취로 이어집니다.
양띠는 재물을 차분하게 관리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냉장고 관리에도 철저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냉장고는 주방에서 재물운을 상징하는 중요한 공간으로 가을철에는 냉장고 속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오래된 음식은 과감하게 버리며 정돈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장고가 어지럽거나 정리되지 않으면 재물운이 막힐 수 있으므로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냉장고는 집안의 기운을 저장하는 공간으로 이곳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야 재물운이 원활하게 흐르고 불필요한 지출이나 재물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양띠는 물의 흐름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풍수에서 물은 곧 재물을 상징하며 물의 흐름이 원활할 때 재물운도 자연스럽게 상승합니다. 주방의 싱크대는 물의 흐름을 상징하는 중요한 장소로 싱크대가 항상 깨끗하고 비워져 있어야 재물운이 막힘없이 흐를 수 있습니다. 싱크대에 물이 고이거나 물건이 쌓이면 기운이 정체되어 재물운이 나빠질 수 있으므로 항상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띠는 기운이 역동적이기 때문에 물의 흐름을 상징하는 공간을 잘 다스려야 재물운이 더욱 강하게 흐를 수 있습니다. 화장실 관리도 양띠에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화장실에 불필요한 물건이나 종이류, 빈 플라스틱 통을 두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화장실은 음기가 강한 공간으로 이러한 물건들이 있으면 재물운이 차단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화장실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필요 없는 물건을 제거하는 것이 재물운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양띠는 강한 양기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만 음의 공간을 잘 다스려야 자신의 기운을 조화롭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을철에는 창가를 밝게 유지하는 것도 양띠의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가을의 햇빛은 풍요와 재물복을 상징하기 때문에 창문을 통해 많은 햇빛이 들어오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튼을 열어 햇빛이 충분히 들어오도록 유지하고 창가 주변을 청결하게 정돈하면 집안의 기운이 더욱 밝아지고 재물운도 상승할 수 있습니다. 밝고 따뜻한 환경에서 양띠는 자신의 부드럽고 섬세한 기운을 더욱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을철에는 양띠가 반드시 대청소를 해야 합니다. 대청소는 집안의 불필요한 기운을 정리하고 새로운 기운이 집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양띠는 평소에도 정돈된 환경을 좋아하는 성향이 있지만 가을철에는 특별히 더 신경을 써서 집안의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새로운 기운을 불러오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현관, 거실, 주방, 침실 등 주요 공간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창문과 거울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재물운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양띠는 자신의 내면 에너지를 잘 다스리고 조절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양띠는 자연스럽게 평온하고 조화로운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그 에너지가 지나치게 흩어지거나 불안정해질 때 재물운이 막힐 수 있습니다. 가을철에는 내면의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다스리고 집중력을 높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명상이나 심호흡을 통해 내면의 평온을 유지하면서 재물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양띠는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할 때 더 큰 성과를 이루는 경향이 있으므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잘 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양띠는 가을철을 맞아 자신의 차분하고 부드러운 에너지를 잘 관리하여 재물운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집안의 풍수적 요소를 활용하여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들이고 내면의 평온을 유지함으로써 더 큰 재물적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특히 집안의 정리정돈과 대청소, 거울과 창문 관리, 침실의 소품 배치 등 세부적인 요소에 신경을 쓰면 양띠는 가을철 동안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양띠 선생님들의 금전운을 높일 수 있는 가을 풍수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좋은 곳 많이 놀러 다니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양띠 선생님들 모두 행복한 가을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